갑니다. 경고입니다. 다른 사람들 앞에서 훈수 두지 마세요. 같은 클랜원끼리. 일단은 장순근 선수와 노신영 선수 경기 진행합니다. 여러분들. 이러면서 노신영 선수는 다섯 시 노란 색깔이고요. 배운 대로 말씀드린 건데 어떻게 하라고요 저한테. <clears throat> 그걸 왜 여기서 말씀을 하시는데요? 그거를 왜 여기서 말씀... 뽀록이라고 말 안 했는데요. 뽀록이라고 한 말 한 번도 안 했는데요. 뭐래 말했는데 제가. 제가 잘 쬐다고 말했는데 뭔 뽀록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제가. 그건 못 들었다고요? 근데 왜 말을 지어내세요? 뽀록이라고. 제가 언제 뽀록이라고 하셨는데요? 아, 피코님 반갑습니다. 제가 언제 뽀록이라고 했어요? 전 뽀록이란 말을 안 하는데요. 제가 언제 뽀록이라고 했어요? 그런 쪽으로 말씀드렸다고요 제가요? 제가 언제요? 왜 그렇게 들으신 거죠? 전 이해가 안 가네요. 있는 말만 하시면 되죠. 전 못하고 잘하고를 말하는 게 아니라 왜 저그 입장에서 말을 하나 그런 뜻이죠. 해설할 때 저그 입장만 말씀하세요? 님은 그거잖아요. 대인한테 배웠다고 저그 입장을 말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걸 왜 그렇게만 말하세요? 왜 중간의 입장을 말해야지. 구경할 거면 중간의 입장을 말씀하셔야죠. 아니세요? 일단은 경기 볼게요. 일단은 노신영 선수가 이순재 선수가 지금 삼 킬 했는데 삼 킬의 기세를 꺾으면서 노신영 선수가 라만차에서 그렇죠, 테란의 마지막 선수 장순근 선수를 불러들였거든요.
일단은 보겠습니다. 일단 라만차, 그렇죠. 러시거리가 상당히 멉니다. 그리고 하필 이번 경기에서도 대각선이 걸렸거든요. 이러면서 노신영 선수가 two hatchery 뮤탈 준비해주고 있고, 장순근 선수는 팩토리 먼저 올라갑니다. 그렇죠. 요새 들어서 장순근 선수가 상당히 잘한다고 말했거든요. 그렇죠. 배더빈 척 하면서 페이크 넣었거든요. 그렇죠. 마당에 원, 원마린과 원 에스씨비가 나오면서, 그렇죠. 지금 페이크 잘 했거든요. 지금 보겠습니다. 아, 이러면서 지금 노신영 선수가, 그렇지만 이게 또 라만차에서 대각이기 때문에 상당히 멀거든요. 이러면서 에스씨비가 어, 지금 많이 때려줬어요. 노신영 선수가. 좋습니다. 알라이스 라인이 다시 반갑습니다. 이러면서 어? 어, 지금 어? 잡혔죠 지금. 아, 에스씨비가 상당히 빨리 잡혔고, 현재 그래도 지금 barrack 더블을 계속해서 페이크를 줬기 때문에 지금 sunken을 안 깔았고, 지금 저글링 다수를 찍었어요. 지금 여섯 기 정도 찍어준 상황이고 계속해서 드론 째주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vulture 한기 띱니다. 그렇죠. 장순근 선수가 요새 게임을 많이 하면서 아주 잘한다고 말씀드렸거든요. 그렇죠. 과연 그러면서 지금 테란의 또 마지막 주자, 마지막 주자이기 때문에 어떤 모습 보여줄지, 이러면서 지금 vulture 봤기 때문에 빠르게 sunken 박아주는 모습에 지금 노신영 선수고요. 이러면서 장순근 선수는 안 떠나요 지금. 어, 이제 떠나주는 모습입니다. 이러면서 two vulture까지 찍어줬고요. 아, 이러면서 지금 sunken이 약간 느리거든요. 하지만 저글링이 있기 때문에, 저글링 발업도 됐기 때문에 막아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아, 이렇게 되면 노신영 선수가 지금 vulture는, vulture는 잘 막았어요. 지금 vulture를 상당히 잘 막았고, 어, 이거 오 대 일이거든요. 그렇죠. 오 대 일 야무지게 싸웁니다. 아, 이러면서 지금 투벌, 어, 어, 노신영 선수 좋습니다 지금. 어, 노신영 선수가 지금 움직임 좋습니다. 이러면서 지금 드론은 일곱 시 쪽에 준비하고 있고, 부릉부릉 부릉부릉 지금 속업됐나요? 이러면서 테란은 one gate, 아, 원팩에서 armory 올라가고 엔지니어 베이 올라갑니다. 이러면서 뮤타를 이제 띄우겠죠. 노신영 선수. 그렇죠. 노신영 선수가 바로 띄워줍니다. 그렇죠. 노신영 선수가 게임을 상당히 많이 하면서 움직임이 상당히 날카로워졌어요. 그렇죠. 지금 골리오닉 준비하나요 지금 장순근 선수. 이러면서 그렇죠. 저글링 두기 돌리는 것도 상당히 좋아요 지금. 지금 발업이 됐기 때문에 아, 깨비에 캡스. 이러면서 vulture가 한기 여섯 시로 가고, 이러면서 골리앗 나오고 barracks까지 올라가는 모습의 장순근 선수.
이러면서 지금 뮤탈은 육 뮤탈이거든요. 그렇죠. 지금 신유석 선수가 말한 대로 지금 골리온이 갔거든요. 지금 마당에는 어? 이런 거 좋아요 지금. 어? 지금 견제 좋아요 지금 노신영 선수. 어, 노신영 선수가 지금 날카로워요 지금 현재. 그렇죠. 이런 거. 어, 이런 거 좋습니다. 어, 어, 노신영 선수 잘하는데요 지금. 와, 이거 뮤탈리스크가 지금 계속해서 움직여주고 있고 아카데미에 올라갑니다. 공일업도 찍었어요 지금. 어, 일단은 긴팔 원숭이 두 마리가 있기 때문에 이거 어? 뮤탈리스크 좋아요 지금. 컨트롤 좋습니다 노신영. 이거 원팩, 원팩이고 마린이 지금 사업도 안 돼 있고 지금 안, 아무것도 안 돼 있기 때문에 이거 조심해야 돼요. 이때가 위험하거든요 지금. 지금 장순근 선수 위험합니다 이 지금이. 아, 일단은 뮤탈한기 잘 잡아줬고요. 아, 이때가 지금이 지금 딱 위험해요. 지금 아카데미가 아직 완성이 안 됐기 때문에 사업과 스팀업 아직 안 돼 있거든요. 지금 위험합니다. 지금이 딱 위험한 상황이기에 이거든요. 지금 위험한 상황이라고 말씀드리는 순간 바로 마당에 터렛 뚜닥뚜닥 깨졌어요. 깨졌고요. 마당에 지금 터렛 뚜닥뚜닥 깨졌고 지금 컨트롤 좋습니다 노신영. 어? 좋아요. 지금 에스씨브이 다 잡았어요 지금 노신영 선수가. 지금이 딱 위험한 순간이라고 말씀드리는 순간 노신영 선수가 타이밍 잘 잡고 있습니다. 지금 타이밍 잘 잡았어요 지금. 아, 지금 사 배럭 이제 들어가고 팩토리. 아, 이거 또다시 마당 견제해주고 있는데, 아, 이거 밀리나요 지금? 이 너무 장순근 선수가 빌드를 어정쩡하게 땄습니다. 너무 어정쩡하게 땄어요 지금. 탔어요 지금 빌드를. 아, 이러면서 지금 마당에 있는 거, 아, 마린까지 다 잡아주고. 아, 이거 장순근 선수가 지금 그렇죠, 아카데미도 느렸고 지금 발리오니, 아, 골리오닉을 하려고 했는데, 아, 이거 너무 잘못한 것 같거든요. 아, 발리오닉, 아, 골리오닉, 골리오닉, 발리오닉이 아니라 골리오닉입니다. 이러면서 그래도 수비, 그렇죠, 수비 계속해서 해주고 있고요. 어, 이러면서 그래도 수비해줍니다 한번. 이러면서 저글링까지 띄워주고 노신영 선수는 여기서 그냥 끝내겠다 마인드거든요 지금. 노신영 선수는 여기서 끝내겠다라는 거고, 지금 장순근 선수 계속해서 수비해줘야 됩니다. 이러면서 에스씨브이 다 잡아주고 있는 모습에 지금 노신영 선수, 노신영 선수가 지금 이거 들어갑니다. 한번. 근데 벙커 있거든요. 아, 이거 벙커도 있는데 마린 잡아주고요 지금. 근데 이거 저글링 한 기까지 들어가고 지금 아홉 기입니다. 뮤탈리스크 아홉 마리. 뮤탈리스크 아홉 마리. 어, 지금 잘해주는데요. 컨트롤 좋고요 지금. 여섯 시 있는 거 벌처가 지금 일곱 시를 못 가고 있어요 지금. 일곱 시를 생각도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 이러면서 또다시 뮤탈 한 부대 계속해서 몰아칩니다 노신영 선수가. 아, 노신영 선수가 뮤탈리스크 컨트롤 좋고요 지금. 아, 이러면서 지금 인구수는 더블 스코어고요 지금 현재. 아, 이거 더블 스코어. 그렇죠. 지금 뮤탈리스크 삐싸리가 없기 때문에 지금 지옥입니다 장순근 선수. 어, 뭐야. 아, 이거 이렇게 되면 마린도 다 잘렸고요 지금. 터렛도 많이 없고요. 아예 없습니다 지금. 아, 이러면서 또다시 뮤탈리스크 여기 한 부대 더 있거든요. 그렇죠. 개피 빼주고, 그렇죠. 풀피만 가주면 됩니다. 그렇죠. 지금 현재 방일업 돼 있습니다. 뮤탈리스크 방일업 되어 있고요. 마린 다 잡아주고 있습니다. 아, 잘하는데요 이 선수. 아, 이러면서 장순근 선수 지지 나오면서, 아, 이렇게 되면 노신영 선수가 이 킬에 성공하고 테란